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말랑말랑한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자, 정치인에게 패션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옷을 잘 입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비싼 옷을 입으라는 게 아닙니다. 색깔, 스타일 다 중요합니다. 어제 재미있는 강연이 하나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번 총선에 출마하는 이런 예비 후보들을 상대로 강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강연이 바로 이 정치인의 패션에 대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가장 옷을 잘 못 입는 worst 패션, 패션 테러리스트로 꼽힌 사람들이 의외입니다. 누굴까요? 바로 문재인 대통령, 추미애 법무부 장관, 홍준표 전 한국당 대표였습니다. 왜 이 세 사람이 worst 패션으로 뽑혔을까요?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어제 서울 백범 김구 기념관에서는 21대 총선 입후보자 교육 연수를 했습니다. 민주당 행사인데요. 21대 총선 입후보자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문재인 정부의 국정 목표, 과제, 성인지 감수성, 기본적인 교육에서부터 패션 컨설팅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강연, 패션에 대한 강연에서 상당히 재밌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미지 메이킹과 정치 패션이라는 주제로 강연에 나선 정연아 이미지테크 연구소 대표. 자, 정연아 대표는 이 한국당 나경원 의원, 또 이 현대그룹의 현정은 회장 등 정계, 재계 인사들의 이미지 컨설팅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정연아 대표는 피해야 할 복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현역 정치인들의 과거 사진을 띄웠습니다. 한 장 한 장 올라갈 때마다 탄성이 나오기도 하고 웃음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먼저 여성 정치인이 피해야 할 패션. 자, 정연아 대표가 올린 사진은 추미애 장관이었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민주당 당대표 시절 낸시 펠로시 미국 민주당 원내대표를 만나서 함께 웃으며 찍은 사진을 꺼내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 추미애 장관, 당시 민주당 대표 추미애 상당히 멋을 부렸습니다. 그런데 이 레이스가 달린 상아색 재킷, 레이스 장식이 달린 이 상아색 재킷에 대해서 정연아 대표는 아주 혹평을 했습니다.
너무 로맨틱한 스타일이어서 정치인의 패션으로는 적합지 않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반면 옆에 보면 이 펠로시 원내대표는 아주 심플합니다. 그런데 추미애 당시 민주당 대표, 레이스가 달리고 색깔도 상아색입니다. 이런 이미지는 정치인의 패션으로는 맞지 않다는 겁니다. 반면 강경화 장관 같은 경우가 지적이고 세련된 헤어스타일로 신뢰를 준다고 말했습니다. 자, 남자 정치인 중에서 패션 테러리스트 수배 명단에 오른 사람이 또 있습니다. 이 사진이 화면에 뜨자 다들 박장대소했다고 합니다. 바로 홍준표 전 한국당 대표입니다. 한나라당 의원이던 시절 의원총회에 꽃무늬 셔츠를 입고 웃음을 터뜨리고 있는 사진입니다. 상당히 재밌습니다. 자, 이걸 보면 원래 홍준표 전 대표가 빨간색을 좋아합니다. 홍씨입니다. 홍준표. 그리고 빨간색을 입으면 뭐 잘 된다고 합니다. 뭐 이런 미신 같은 그런 신념도 있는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홍준표 전 대표 빨간 꽃무늬 셔츠를 입고 활짝 웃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정연아 대표 이를 두고 너무 멋을 부렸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자, 홍 전 대표의 사진이 강연장 화면에 뜨자 일제히 박장대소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 또 한 명이 있습니다. 패션 테러리스트의 또 한 명, 바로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올해 첫 행사 서울 아차산에 오를 때 입었던 재킷, 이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갈색입니다. 자, 모자를 쓰고 갈색 재킷을 입고 등장했습니다. 자, 정연아 대표는 한국인에게 어울리지 않는 색깔로 갈색을 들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색깔 선택을 잘못했다는 겁니다. 갈색과 카키색, 그러니까 탁한 황갈색, 이런 갈색 카키색은 한국인의 정서와 좀 맞지 않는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산행 패션, 정치인으로는 적절하지 않은 복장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자, 패션 상당히 중요합니다. 정치인에게는. 그런데 이 정연아 대표 민주당 행사입니다. 그런데 가장 옷을 잘 못 입은 케이스로 들었던 문재인, 추미애, 그리고 한국당의 홍준표. 아무튼 재미로 들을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평소 이들의 패션 감각을 읽을 수 있는 대목인데, 어쨌든 민주당 행사에서 정연아 대표가 대담하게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지금 법무부 장관을 하고 있는 추미애 전 민주당 대표, 그리고 빨간색 꽃무늬 셔츠 차림의 홍준표 전 대표를 예로 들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이게 그냥 예를 든 걸까요? 혹시 다른 뜻이 있어서 이 사진들을 올린 것은 아닐까요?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과 추미애 장관, 홍준표 전 대표, 남의 행사이긴 하지만 망신을 당한 것만큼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옷 좀 잘 입으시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